3, 2, 1, 아초센세 나왔다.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
안녕하세요, 아초센세입니다. 인트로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제가 자투를 먹었어요. 자투도 먹었고 아직 메이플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메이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다들 지금 뭐 차벌에서 멈춘 유튜버, 뭐 그분 영상 이제 안 올리지 않음? 이러면서 그분 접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저번 달이죠. 6월 달만 라이브를 100시간을 넘게 했습니다. 조금 안 되게 했네요. <laughs> 100시간을 거의 했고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영상을 올렸어요. 물론 라이브 기준입니다. 유튜브 라이브랑 뭐 그 치지직을 통해서 스트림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직 메이플랜드 즐겁게 즐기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laughs> 이거 죄송합니다. 아니, 많은 유튜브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찾아온 이유가 사냥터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왔어요. 예전 영상에서 업데이트를 하도 안 해서 좀, 네, 그래서 오늘은 사냥터를 준비해 왔습니다. 지금 메이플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이벤트, 엄청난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분홍색 튜브를 주는 이벤트인데 이게 직업별로 다 줘요. 레벨 25대 주는 아이템인데 이게 아주 사기입니다. 뭐 전사든 법사든 표도든 상관없이 25제 무기가 거의 뭐 35제, 40제 정도의 그런 성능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복귀하시거나 새로 하시는 분들 정말 타이밍이 좋아요. 그거 말씀드리면서 분홍색 튜브를 받은 것 기준으로 어떻게 키우시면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분홍색 튜브를 못 받았다, 그래도 못 받은 기준으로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영상은 전사 기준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전사 유튜버인 거. <laughs> 사냥터는 레벨 15까지는 뭐 그냥 마을에서 사냥하시고 다 퀘스트 깨다 보면 금방 15가 되고, 15부터는 이제 헤네시스 1 사냥터나 슬라임굴을 가시면 됩니다. 저희 그 갤러리에 올려주셨던데 여기 아시죠? 여기서 그냥 여기 아래에서 사냥을 하시다 보면 금방 커요. 그래서 레벨 뭐 25까지는 저기서 하셔도 되고, 초록버섯굴이나 뭐 슬라임굴, 요런 남쪽 나무던전 1 슬라임굴이나 여기 초록버섯굴 요런 데 가셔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제 25대 분홍색 튜브를 받으시고 개미굴을 좀 일찍 가세요. 요즘 옛날에는 뭐 30대 가야 된다 뭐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 25부터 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개미굴을 25부터 가셔서 사람들이랑 파티 사냥 6인 파티를 하시고 사냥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솔플 하시면 안 되고 6인 파티 하셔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자리는 다 아시죠? 이런 데는 갈 필요 없고 여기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이렇게 해서 6인 파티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전사들이 다른 직업이랑 같이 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다른 직업을 <laughs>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다른 직업들의 경험치를 같이 나눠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개미굴 아주 추천해요. 개미굴 꼭 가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40까지 하셔도 됩니다. 근데 뭐 35부터 에오스탑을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제 생각엔 40까지는 개미굴 가셔도 무난하다. 전사들은 또 약하기 때문에 처음에 개미굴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41부터 시길 로어절이라고 전사들 4, 5층 가시면 되는데, 이런 데는 안 가도 돼요. 뭐 와일드보어 땅, 뭐 테라스홀, 동쪽바에서는 안 가도 되고. 아이고, 맵이 없네요. 잠시만요. 제가 시간의 길, 여러분 시길 41부터 50까지 시길 로어쩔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필수는 아닙니다. 로어 돈 많으신 분들 용기사가 로어 쩔 해주면 전사들은 여기 4, 5층 가셔가지고 여기 몹 잡몹들 제거하고 용기사가 여기 다 잡는 이런 쩔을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에오스탑 100층, 95층, 94층, 10층 요런 데 가셔서 사냥을 하셔도 돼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 에오스탑 99층, 100층, 100층 여기 레츠 잡으시거나, 파이어 레츠가 약한 것 같은데 파이어보어급이에요. 그래서 여기 맵이 세로로 길고 가로로 짧기 때문에 전사들은 이동거리가 짧아져서 사냥하시기 좋습니다. 그리고 94층이 좋고, 또 특히 10층 적어주셨나 이분? 10층 여기 있네요. 10층도 엄청 좋습니다. 10층도 파워 스트라이크로 여기서 오징어들 많이 잡으면 경험치가 잘 오르거든요. 그래서 10층도 많이 추천해요. 여기는 이제 자기 언제부터 렙 몇부터가 딱 정해지는 건 아니고 자기 아이템 맞춰서 자기 그 수공 맞춰서 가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100 내려갈수록 세지니까요. 100층, 95층 이렇게 해보시고 나중에 좀 약해졌다 하면 10층. 나중에 아니면 메이플랜드 갤러리 같은 데 보시면 정보 많으니까 자세한 정보는 한번 찾아보세요. 특히 94층 경우는 낚시 자리가 돼요. 다른 직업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그 파란색, 제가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 돼 있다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거미가 두 마리 날라오거든요. 거미 두 마리 날라오게 젠을 채운 다음에 사다리에 올라가셔서 여기 보이시죠? 이 계단에서 여기 왼쪽을 때리면 나는 안 맞고 상대를 때릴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전사도 되긴 될 거예요. 물론 팔이 짧지만. 그래서 뭐 핸드폰으로 사냥하시거나 약간 시간이 많으신 분들, 유튜브 보면서 영화 보면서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공유를 드립니다. 그 다음부터는 51부터는 오르비스 경파예요. 제일 잘 오릅니다. 5분에 제가 알기로는 한 많이 먹는 파티는 3만인가? 3만 정도 먹는 거예요. 3만 정도 먹을 거니까 경파 제일 좋고, 60부터는 차벌 아시죠? 차벌 가시면 되고, 이번 영상의 제일 하이라이트 야시장 사이길, 여기가 진짜 전사들이 많이 먹어요. 제가 지도를 준비해 왔는데 다른 데는 뭐 다들 아실 거니까 따로 맵이 필요 없을 거고, 오르비스 경파 같은 경우도 인터넷 찾아보시면 어떻게 경파가 뭔지 완파가 뭔지 딱 나오니까 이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60부터는 사실 차벌 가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요즘은 야시장이 대세입니다. 시간당 경험치 뭐 75만에서 많이 먹을 때는 95만까지 먹는다고 해요. 물론 레벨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먹겠지만 60대는 조금 덜 먹겠지만 한 75 정도만 돼도 80만, 90만은 먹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제가 준비해 왔는데, 용기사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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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용기사 자리예요. 빨간색 체크해 놓은데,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제 버블티꾼이라고 해서 버블티만 잡는 표도들을 한 명 구하고요. 뭐 50 정도 구하시더라고요, 레벨. 그리고 이제 홀심, 신물 주는 priest분 한 40만원 정도 받는 것 같습니다, 시간당. 그러니까 쩔이죠. 약간 어떻게 보면 홀심 경신비를 드리는 건데, 돈을 주면서 쩔을 받으면 경험치가 한 70만에서 90만, 많게는 뭐 95만 먹는다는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는 파티 구성원에 따라서 엄청 바뀌어요. 그러니까 일단 파장을 하시고 직접 자리를 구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뭐 80부터 90까지 전사들이 진짜 힘든 구간인데 여기서 로어, 여기서 로어, 여기서 뭐 용기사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경험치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냥 폴암쓰레셔 찍으시고 여기서 인형 뽑기 애들 잡는 거 추천드립니다. 87까지. 요즘은 87까지 사이킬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왜냐하면은 옛날에는 한 82부터 듀파를 가든지 파일렛을 가든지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적자가 너무 심하고요. 계속 적자입니다. 듀파 사냥할 때 계속 적자이기 때문에 레벨 87까지 사이길을 좀 도시면서 돈을 모아 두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또 내가 부캐다, 돈이 많다 이러시는 분들은 찰리중사 뭐 알아서 키우시겠지만 10부터 찰리중사 먹이셔서 30까지, 아니면 제가 여러 캐릭 먹여봤는데 사실 40까지 찰리중사 먹이는 게 제일 빠르긴 빨라요. 물론 돈이 좀 들겠지만 제 생각엔 가성비는 한 30에서 한 35 정도 사이에서 멈추시는 게 좋고요. 30까지 찰리중사로 먹이실 수 있으면 찰리중사 이벤트, 반복 이벤트 깨셔가지고 찰리중사를 렙업 하셔도 좋습니다. 52부터는 죽스 파사절 5분에 5만 정도 먹어요. 이게 레벨 52대 딱 가면은 1시간 정도 파티를 하시면요, 거의 90% 정도 찹니다. 거의 1시간에 1업을 하는 수준이니까 돈 많으신 분들 죽스 파사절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80부터 90 구간, 이때가 정말 힘듭니다. 용기사든 뭐 전사든 뭐 잡을 몬스터들이 있긴 있지만 다 적자예요. 특히 듀파 가면은 물약이 엄청 먹습니다. 그래서 이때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게 자투를 낄지 말지를 한번 정해야 돼요. 이거는 뭐 내가 정하는 건 아니고 사 먹어야 됩니다. 요즘 자투가 1억인데 많이 빠지긴 빠졌어요. 요즘은 8천만 원? 그때까지 빠지긴 빠졌다는데 자투를 사 먹을 거면 아싸리 빨리 먹으시고요. 뭐 70, 80대, 늦으면 90대까지 먹으시고 레벨 110 정도 되시면 너무 아까워요. 이 90부터 110까지 구간을 자투 없이 키웠는데 이때 사 먹는다? 저는 비춥니다. 이때는 차라리 공대를 꾸리셔서 115까지 키우셔서 공대를 꾸려서 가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왜냐면 또 메이플은 낭만인데 사람도 또 사람들이랑 또 얘기도 하고 친목도 쌓고 공대도 만들어 보고 이제 곧 있으면 길드도 나올 것 같은데 길드도 가입해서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87대 스피어 버스터로 스킬 초기화를 하시면 돼요. 스킬 이야기는 조금 이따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마데테, 지펜 요거는 뭐냐면은 priest 친구가 있다, 아니면 뭐 친한 priest가 있어서 나를 키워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마데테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레벨 94대, 95대 스공 2600이네요. 공 96짜리 14창 들고 사냥을 했었는데 경험치 5분에 15만 정도 먹었네요. 엄청 먹은 거예요. 특히 중요한 건 물약 소모가 없고 심값을 안 낸다는 거. 경험치도 15만이면 진짜 많이 먹는 겁니다. 1시간에 이러면은 180만 정도 먹는 거니까 정말 많이 먹는 거예요. 그 대신 조합은 이렇게 짜야 되고 요즘 priest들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거 영상 초반에 여기 마데테가 생겼을 때 꾸렸던 건데 레벨은 요 정도 구하셔서 가시면 돼요. priest 1층 나랑 같이 사냥할 1층 priest가 있으면 요거 좋습니다. 2, 3, 4층은 구하기가 좀 편한데 1층은 잘 안 구해지거든요. 그래서 나랑 같이 할 수 있는 프리가 있을 경우 마데테 정말 추천드리고, 지펜도 마찬가지예요. 지펜도 나랑 같이 할 친구가 있으면 나중에 레벨 100 넘으셔서 명중률 139가 나온다 그러면 지펜텀도 같이 하시면 됩니다. 듀파는 아시죠? 용기사들은 87부터 가시면 되고, 주미굴이 있고 듀파가 있어요. 듀파는 이제 6인 파티로 진행을 하시는 거고, 주미굴은 12명이서 두 파티가 맵을 위아래로 나눠서 진행을 하시는 건데, 용기사들, 저렙 용기사들은 여기 왼쪽 한 마리 잡는 몹 아니면 여기 2층 두 마리 잡는 몹 이 자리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 하다 보면은 내가 뭐 3층을 가야 될지 1층을 가야 될지 이런 게 조금씩 보이니까요. 그거는 슬슬 보면서 자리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스킬 이야기를 할게요. 스킬 이야기는 1차는 예전엔 아이언바디 선마를 무조건 강요를 했었어요. 제가 무조건 아바 선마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clears throat> 요즘은 이제 물약값도 구하기가 좀 편하고 훈지들도 많이 해주시고, 특히나 이제 그 이벤트들도 좀 있어서 물약값 지원도 받고 그 분홍색 튜브도 있고 이래서 아바 선마 대신 통증 완화제를 나중에 먹으면서 그냥 파워 스트라이크랑 슬브를 1차 때 그냥 찍어버리는, 그리고 아이언바디를 나중에 찍는 스킬 트리를 요즘 많이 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나는 이미 아바 찍었는데 망했나요? 아닙니다. 아바 찍으셔도 돼요. 아바도 아바만의 장점이 당연히 있는데, 빨리 키우고 싶으신 분들, 나는 물약 조금 쓰고 돈 안 모으고 뭐 부캐신 분들은 요거 슬래시 블래스트 마스터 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레벨 40 돼서 에오스탑 10층 가라고 했잖아요. 10층에서 슬래시 블래스트가 조금 필요가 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슬브를 쓰고 지구방위본부에서 통증 완화제를 사서 드시면 돼요. 30분간 방어력이 30 오릅니다. 그렇게 비싸지도 않아요. 이게 한 2,000원인가? 제가 기억이 정확히는 안 나는데 30분에 2,000원이면 비싼 거는 아닙니다. 방어력이 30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 사서 먹으면서 하시면 됩니다. 2차는 요즘은 포람 트리가 대세예요. 왜냐하면 그 분홍색 튜브를 포람으로 받아서 쓰시기 때문에 포람을 25대 받아서 개미굴에서 분홍색 튜브로 계속 사냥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듀얼 트리, 나는 분홍색 튜브가 없다, 그래서 나는 창을 어쩔 수 없이 좀 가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요렇게 아바 찍고 듀얼 트리, 돈 없으신 분들 아바 찍고 듀얼 트리 가시면 됩니다. 40대 제코를 끼고 50대 구령도를 끼는 트리가 되겠어요. 스킬 트리는 요렇게만 간단히 정리드리고, 레벨 87대 레벨 여기 지금 요걸로 <laughs> 순수 찍으시고 레벨 3차 전직을 하시면 3차 전직을 하시면 3차 때 이제 87까지 폴암쓰레셔 30개를 찍으시고요. 그 다음 드래곤 블러드 20개를 마스터 하십니다. 폴암쓰레셔 30개, 드래곤 블러드 20개 찍고 그럼 레벨 87이 될 거예요. 그때 이제 스킬 초기화를 하셔서 1차 스킬은 이렇게 파워 스트라이크랑 슬브를 안 쓰기 때문에 그냥 HP 회복력 증가량 그리고 endure 그리고 아이언 바디를 마스터 하시고요. 2차 스킬은 듀얼로 스피어랑 포람 마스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차 스킬로는 스피어버스터랑 스피어버스터 요거 스피어버스터 마스터 하시고 그 다음 드래곤 블러드 마스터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로어 찍으시면 돼요. 세크릿 3개 찍고 로어 찍으시면, 아니면 Element Resistance 요거 찍으셔도 돼요. 요거는 좀 취향이라서 제일 중요한 건 포람 스래셔랑 드래곤 블러드를 마스터해라. 그 다음 87대 스초를 하고 스피어버스터 찍고 드래곤 블러드 찍은 다음에 Element Resistance 아니면 로어를 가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뭐 비슷비슷해요. 근데 물약값 아끼려면 resistance를 가시는 게 맞겠죠. 그 다음은 스킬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아이템 말씀드릴게요. 요거 하면은 솔직히 전사는 사냥터랑 스킬이랑 아이템 정리하면 끝이에요. 뭐 덱스는 이제 아이템 자기 본인 아이템이랑 뭐 덱장갑을 끼는지 공장갑을 끼는지 크로스 체인메일이 좋은 걸 끼는지 이에 따라서 덱스는 다르기 때문에 몬스터 잡을 수 있는 최소 명중률을 만족할 수 있게 덱스를 찍으시고 나머지는 올힘을 찍으시면 되고요. 아이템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창, 만약 분홍색 튜브가 없는 시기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위에 거를 키우시면 됩니다. 위에 걸로 키우시면 돼요. 듀얼 트리가 되겠죠. 창, 창 한 다음에 구룡도, 이거는 포람이에요. 포람을 키운 다음에 아까 80대 초에서 호진공창. 잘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무슨 말인지. 그리고 포람은 분홍색 튜브로 계속 키우신 다음에 구룡도까지. 근데 분홍색 튜브가 유통기한이 2주인가 그렇습니다. 2주 동안 50까지 못 키우시면 레벨 40짜리 크레센트 그거 40짜리 포람에다 떡작 하셔가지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87대 호진공창 스초하시고 창으로 넘어가면서 호진공창 갈아타시면 되고, 아이템은 그냥 뭐 대강대강 끼시면 되는데 일단 필수 아이템만 노란색으로 적어드렸어요. 레벨 35대 전신 갑옷, 크로스 체인메일 끼시면 되고요. 이소기카랑 보넬름 요거를 레벨 40대쯤에 끼게 되는데요. 보넬름 42대 이거 끼시고 42대 이카루스 망토 둘 다 42네요. 42대 망토랑 보넬름 끼시고 공장갑은 여유 되시면 언제든 좋습니다. 돈이 없으면 05장갑이라도 꼭 끼세요. 그거를 뭐 낮으면 낮을수록 좋죠. 20대 노목을 끼셔도 되고 아니면 뭐 60대 전사 직업장갑에 발려있는 거 끼셔도 되고, 이거는 지갑 사정 맞춰서 끼시고요. 레벨 80대 배틀로드, 용기사 같은 경우는 물약 방어력이 너무 파워 가드가 없기 때문에 그린 배틀로드 사셔서 끼시면 됩니다. 돈 없으면 떡작이라도 해서 끼세요. 그리고 자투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거 끼고 안 끼고에 따라 전사가 엄청 바뀝니다. 이거 끼면 사실 듀파 가도 적자가 이제 100 넘으면 적자가 거의 안 나는 수준으로 돼요. 근데 자투가 없으면 적자가 납니다. 그렇다고 이걸 사 먹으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저는 메이플은 사실 이렇게 큰 돈을 어떻게 보면 현실 세계 치킨 10마리 값인데요. 그거까지 솔직히 20마리 값인데 이 정도 투자할 만한 게임인가 싶기도 해요. 개인적으로는 사람들이랑 같이 천천히 하세요. 메이플 컨텐츠가 빨리 막 소모해봤자 나중에 다 접으시거든요. 자투를 먹으면 이제 뭐하지? 하는 순간이 오기 때문에 그러려니 차라리 자투를 목표로 자투를 두시고 천천히 사냥을 하시면서 좀 자투도 뭐 빨리 먹고 싶고 뭐 배틀로드도 빨리 끼고 신발도 빨리 사고 싶고 약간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는 맛으로 메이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치킨매니아 가셔가지고 현질하셔서 사는 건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스킬은 뭐 아까 전에 바로 얘기 드렸고 레벨 70대 포람 스래셔는 필수입니다. 포람 스래셔 선마를 꼭 하셔서 87까지 포람 스래셔로 사냥을 하시고 87대 스피어버스터 마스터에서 마데테나 듀파를 가시면 되겠어요.
육성법의 정답은 없다. <laughs> 메이플의 육성은 정답은 없고 그냥 제가 제일 최단거리 그나마 빠르게 키울 수 있는 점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다른 데 사냥하시면 돼요. 다른 데 사냥하셔도 되는데 요게 제일 빠르고 편한 길이다 하는 거 정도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전사에게 자투란, 제가 이 인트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제가 딱 아초공대라고 해서 처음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이랑 격수들 외부에서 조금 불러와서 잡았었는데 딱 첫 try에 운 좋게 자투가 제 앞에 바로 떨어져서 저는 한 번에 먹어버렸어요. 이게 막먹 파티였는데 그냥 작품을 깨고 나오는 아이템을 선착순으로 먹고 먹는 사람이 주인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런 파티를 한 번 운영을 했는데 운 좋게 거기서 자투를 바로 먹었어요. 그래서 좀 죄송스럽긴 한데 <laughs> 자투를 먹고 나니까 너무 사냥은 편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도 차라리 막먹팟을 가거나 작품 길드를 들어가거나 공대를 꾸리시는 게 낫지 사먹는 건 비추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려요. 천천히 해도 메이플은 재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뭐 간략하게 자투 얘기도 하고 자투 먹은 것도 자랑도 하고 사냥터 영상 그리고 그 스킬 영상 그리고 아이템 영상까지 간단히 정리를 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을 드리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고, 유튜브나 치지직으로 맨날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라이브를 하고 있거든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더 열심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